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월 십구일 바닥에서 주가, 거래량 급등하는 흐름을 오늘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이차 전지입니다. 대상승의 신호탄이 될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뉴스로서는 이제 엘지, 엘지엔솔에서 좋은 내용이 나왔죠. 지엠을 떠난 미국 공장에서 토요타 배터리를 만든다는 요 긍정적인 또 뉴스와 함께 이제는 정말 바닥권에서 올라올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나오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도체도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반도체도 강한 섹터 안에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올라갈 때는 그만큼 큰 힘을 동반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지금 오늘 단기간 많이 올라갔더라도 그것은 추가 상승으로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어, 이차전지에도 결국에는 그 흐름이 오는구나 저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말씀드렸듯 요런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 있는 흐름을 오늘 명확하게 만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요런 흐름들 지금 특히나 대형 섹터에서 지금은 가장 한국에서 큰 대형 섹터는 반도체고, 반도체가 그 모습을 명확하게 지금 보여줬고, 이제 따라가는 것들이 이제 이차전지, 그리고 큰 섹터는 바이오 요런 쪽인데 이차전지 쪽에서 지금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삼 년의 상반기 흐름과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어, 그 흐름을 이차전지도 따라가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 이차전지 제가 최근에 정말 영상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이차전지 뭐 아마 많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도 있을 테고, 그리고 이제는 바닥이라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있는가 이런 거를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 또 잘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차전지 또 명확한 반응이 있었기 때문에 가지고 왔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뭐 지금 이차전지 중에 예쁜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는 종목들 설명드렸던 거 어, 정말 빠르게 말씀드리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대장주의 역할, 역헤드앤숄더 십사만 원 돌파 이뤄질지 여전히 어, 에코프로 비엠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오늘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는 상승률이 약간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오 퍼센트 상승, 종, 어, 고점은 십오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요런 거래량을 만들어냈던 모습, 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포스코DX 오늘 상한가 한번 갔다 왔죠. 그리고 종가 이십오 퍼센트 마무리했는데 요 부분이 분명히 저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요런 상승 흐름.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횡보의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점점 캔들이 올라가고 있다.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의 흐름, 좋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전고체 대장주로서의 흐름이 명확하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전고체가 지금 선발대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차 전지 중에서 일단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오늘 이 퍼센트 상승했지만 그 상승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요것도 차트가 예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나쁘지 않게 오일선 지지받으면서 계속적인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기술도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거래량 다시 점점 추세가 올라가면서 이평선 모임 구간을 우상향하는 모습. 하나기술도 장비 관련주 대장주로서의 강한 상승 흐름 전 여전히 기대하고 있고, 피엔티 역시나 최근에 거래량 한번 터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 디이엔티 역시나 바닥권에서의 좋은 거래량, 예쁜 차트, 바닥권 다진 흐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 요런 생각. 그리고 솔루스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 바닥권에서 거래량 한번 터진 상태에서 조정 이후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 구천오백 원대 돌파가 좋았다라는 말씀 드렸었죠. 그리고 원준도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거래량 결국에는 장대 양봉 터뜨린 상태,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오늘 저항 가격대 만 천육백 원대 돌파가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지금 돌파 직전까지 와 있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 돌파가 다음 거래일에 있을 수 있는지 볼 수 있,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브이 첨단 소재 바닥권에서 거래량 한번 터졌기 때문에 요 윗꼬리를 채워가, 채워주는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이 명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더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코윈테크도 마찬가지 오늘 고점 거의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빠지는 모습, 저항 구간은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장중에는 잠깐 넘겼지만 다시 한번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요렇게 차트상에서는 이차전지 요런 종목들이 예쁘다라는 말씀을 그 전에 드렸었고 정말 빠르게 한번 리뷰해 드린 부분이고, 오늘은 상승률 순으로 바닥권에서 어떤 종목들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올라왔는지, 요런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올라왔던 흐름이, 어, 이제는 이차전지 큰 섹터의 강한 상승 흐름, 어, 그러니까 요렇게 강한 섹터를 한 번에 올릴 때는 특정 세력이라고 할게요. 특정 세력들이 강하게 돈을 많이 투자해서 지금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신뢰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어, 반도체도 그렇고 이제는 이차전지도 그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충분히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 오늘 바닥권에서 올라간 종목 중 상승률 순으로 오늘은 쭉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유진 테크놀로지입니다. 요것도 어, 제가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서 대략 칠천 원, 구천 원대에서 반등이 나왔어야만 결국에는 요 거래량 소화하면서 좋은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탈, 이탈하면서 굉장히 안 좋은 추세로 빠지고 있다가 정말 오랜만에 상한가가 나왔고, 그리고 분봉상 봤을 때 지금 거의 뭐 거의 점상 수준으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한가 찍은 상태에서 문 닫은 상태, 거래량도 거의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유지를 해줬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또 그대로 점상의 흐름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일단 저항 가격대는 이런 부분 칠천 원대가 다시 한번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내일 이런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바닥권에서 일봉상 봤을 때 바닥권에서 이렇게 오늘 거래량 터졌던 부분들 어, 한번 어, 흐름 체크. 그리고 동화기업도 오늘 상한가 나왔고 명확하게 바닥권에서 상한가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저항 라인대들 어, 구천 원 만원대를 한 번에 돌파해준 모습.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될 수 있는 구간은 대략 만 삼천 원에 있다는 거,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스코DX 오늘 사실상 가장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 시가총액이 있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을 동반했기 때문에 가장 대장주의 역할로서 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세는 어, 앞서서도 예쁜 차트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이런 거래량과 수급은 아, 거래량과 장대 양봉은 좋았다. 오늘 수급은 개인이 조금은 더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네요. 하지만 조금 조정받더라도 요 상승 추세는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훨씬 높지 않을까 기대가 하면서, 기대를 하면서 보는, 볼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세스 요것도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졌고 지금 요 저항 라인대 부분이 대략 팔천 원대 완벽하게 지금 저항 구간을 만들고 있었는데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상태에서 바닥권 라인대 횡보 이후에 박스권 팔천 원 돌파 이후 오늘 장대 양봉 거래량 만들어냈기 때문에 좋은 상승 추세 흐름, 이제는 많이 조정받은 상태에서 큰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 열린 공간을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TCC스틸 요것도 과거 이차전지 올라갈 때 정말 가파르게 대장주 중에 하나의 역할을 했던 종목인데 지금은 가파르게 조정받은 상태에서 최악의 흐름으로 내려가고 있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장대 양봉 거래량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고 최근에 수급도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반등한 흐름 보여주고 있네요. 이 구간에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왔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역시 매집이라면 이런 구간들까지 대략 사만 원, 오만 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일단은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장대 양봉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엠텍도 역시나 포스코 그룹주 중 오늘 강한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거래량 한번 터뜨리고, 그리고 오늘 또 거래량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음봉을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저항 라인 때 백이십일 선 수평 저항 만 사천칠백 원대 요 구간 돌파가 추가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에스아이 역시나 바닥권에서 거래량과 장대 양봉, 그리고 최근 수급도 나쁘지 않은 상태, 완벽한 저항 가격대 전고점과 백이십일 선 오천팔백이십 원대 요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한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왔네요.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내일 조정받는다면 역시나 지지라인대는 오천팔백 원대 요 부분이 될 것이고, 추가 상승했을 때 그 다음 저항 라인대 이백사십일 선 육천칠백오십 원대 요런 구간을 채워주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신규 상장주 중 가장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에코그룹주 중에서도 가장 상승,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또 평소보다 많은 거래량과 장대 양봉 만들어내는 모습, 이미 요거는 월요일날 급등 나오면서 좋은 신호다라는 말씀 드렸고, 화요일날 조정 나올 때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 또 바로 어제 말씀드렸는데 바로 급등해주면서 요 지금 흐름 자체를 굉장히 강하게 가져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신규 상장주들이 한번 테마에 엮이면 저항 없는 구간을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올라간다라는 설명을 정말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에코프로머티도 다시 한번 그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지 기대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메가터치, 마찬가지 상장하고 나서부터 약간 요 종목도 신규 상장주에 가까운데 조정 많이 받은 상태, 최근에 최바닥권 라인 때 고점이 나, 낮아지는 추세 라인 횡보로서 돌파한 이후에 오늘 장대 양봉과 그리고 거래량 터뜨리면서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권에서 탈출하려는 흐름이 명확하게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듭니다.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조정 나올 수 있고, 조정 나왔을 때는 지지가격대 삼천삼백 원대 요 부분대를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지 반등 나올 수 있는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종목도 역시나 시가총액이 칠백사십억, 굉장히 또 소형주기 때문에 이런 소형주에 대한 리스크 관리는 또 필요할 수 있다. 너무 많은 비중을 실으면 또 큰 또 리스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비중들 시가총액 맞춰서 매매하시는 게 분명히 안정적일 겁니다. 그리고 탑머티리얼즈도 이미 사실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오늘 또 윗꼬리 길게 달면서 거래량 터진 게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미 상한가 상승, 오늘 삼, 삼 거래 연속 급등해주는 좋은 차트 만들었다는 거. 저항은 역시나 이백사십일 선 사만 사천 원 요런 구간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었네요. 요것도 지금 위치에서는 따라가기는 당연히 부담스럽겠죠. 지금 만약 이렇게 첫 상한가에서는 한번 볼 수 있었지만 지금 연속 상승에서는 당연히 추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겠지만 분명히 단기적 저점에서부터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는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사만 사천 원, 사만 오천 원대 요 부분을 돌파해 줄 수 있을지. 그리고 나라엠앤디 요것도 어, 많이 빠진 상태죠. 사실 고점 대비 많이 빠졌고 시가총액도 역시나 낮은 종목이라 약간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지만 요런 구간에서 한번 거래량들 몇 번 터뜨린 상태에서 쭉 바닥권 최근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그래도 상대적으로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요 저항 가격대 삼천구백 원 요 구간을 돌파하는 양봉을 만들어냈고 저항은 역시나 백이십일 선 정확하게 터치하고 윗꼬리 길게 달는, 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이제는 바닥권에서 요 명확한 횡보를 만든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것이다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시스 요것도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과 거래량 터뜨리면서 올라간 부분이 있고 저항 라인대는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겹, 거의 겹쳐져 있는 요 가격대 구천삼백 원, 구천이백 원대 요런 구간에서 저항을 느낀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거래일에 추가 상승했을 때 요 윗꼬리를 채워가는 상승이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그래도 어쩌-, 당연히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조정이 왔을 때는 박스권의 요 상단 가격대 팔천이백 원이 지지가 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스코 스틸리온입니다. 포스코 스틸리온 또 포스코 그룹주들 제가 아까 또 사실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뜨리는 종목들이 많다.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은 이미 요 지금 저항 가격대 돌파하는 양봉 이평선 라인대 모인 구간 같이 돌파됐을 때 좋은 상승 신호의 흐름이다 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 이후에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오늘 급등해주는 긍정적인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저는 요게 사실 가장 지금 위치에서도 매수할 만한 매력적인 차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도 가장 상승률이 작기도 했고 추세로 봤을 때 고점이 낮아지는 정말 명확한 추세 라인대를 오늘 돌파하는 시도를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흐름이 역시나 거래량에 실린, 거래량에 실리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 윗꼬리를 타고 올라가는 상승 사만 사천 원대 돌파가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장중에는 돌파됐지만 다시 한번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사만 사천 원 돌파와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이 나온다면 이제는 정말 본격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꽤 높은 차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포스코인터내셔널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아이티엠반도체, 요것도 굉장히 사실 안 좋은 차트죠. 고점 대비해서 정말 많이 빠졌고 계속해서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지만 오랜만에 이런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 만들어냈다는 거, 요 부분도 이제는 하락을 멈추고 상승 전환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항 가격은 명확하게 육십일 선과 지금 수평으로 저항되고 있는 요 부분 만 삼천삼백 원대 다음 거래일 돌파되면서 윗꼬리 타고 올라가는 상승 나왔을 때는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어, 시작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윈테크입니다. 코윈테크도 이때 거래량 한번 터뜨리고 조정 많이 받고 이렇게 상방의 채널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어, 급등해줬죠. 십칠 퍼센트 급등해주는 굉장히 강, 굉장히 좋은 모습. 그리고 저항 가격대 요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대 저항받고 내려온 모습인데 다음 거래일에 요런 부분 윗꼬리와 만 팔천 원대 돌파돼야만 추가적으로 좋은 상승 나올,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윗꼬리가 꽤 길었는데 거래량 많이 나온 부분 약간은, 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윗꼬리가 분명 길었기 때문에 최근 추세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한번 윗꼬리를 타고 올라갈지 아니면 이제는 많이 올라갔던 만큼 혹시나 하방 요 채널 라인의 지지 라인대를 깨진 않는지 요 부분을 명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엘앤에프, 요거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명확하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다, 이런 내용은 조금 아닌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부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그래도 바닥권 라인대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십 퍼센트나 급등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 저항 가격대 구만 삼천 원대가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대인데 다음 거래일에 구만 삼천 원과 그리고 백이십일 선 같이 돌파된다면 강한 상승 흐름으로 다시 한번 요 박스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이브이첨단소재, 요거는 많이 말씀드렸죠. 앞서도 말씀드렸고 거래량 이후에 추가적인 거래량 조금씩, 어, 점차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오는 긍정적인 흐름, 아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윗꼬리를 길게 달았지만 요 윗꼬리를 타고 올라가는 상승의 흐름이 나왔을 때는 오히려 더 크게 급등해주는 좋은 차트가 만들어진다는 거 체크. 그리고 피엔티도 바닥권 거래량 터지고 요건 앞서 설명을 드렸고, 디이엔티도 설명드렸죠. 이렇게 예쁜 차트 만드는 종목으로 설명드렸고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덕산테코피아도 요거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고 이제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횡보의 모습, 저점을 높이는 삼각수렴의 형태와 오늘 장대 양봉 만들면서 이평선 모인 구간을 점차 돌파하려는 흐름, 거래량도 상대적으로 조금씩 바닥권에서 들어온 이런 흐름, 그리고 지금 수급도 좋기 때문에 지금 위치 다시 한번 요 매물대 소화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런 생각. 그리고 솔루스첨단소재도 한번 거래량 터뜨리고 올라가는 앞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유일에너테크 요거 전고체가 선발대로 올라간다, 요 관련주 중에 특히나 대장주로서 가장 가파르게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조정을 조금은 더 많이 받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갔던 만큼. 하지만 요 흐름, 어, 조금은 더 지켜볼 것 같아요. 근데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는 하기에는 조금은 쉽지 않은 위치까지 상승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당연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전고체 관련 단기 급등, 오늘은 약간 조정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앞서 말씀드렸죠. 전고체 관련 역시나 대장주로서의 상승 흐름 가장 또 주목해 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반복적으로 많이 말씀드렸고, 나노 신소재도 이제 바닥권에서 완전히 뭐 절대적으로 많이 들어온 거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다 이평선 세 개를 돌파한 흐름으로서 요 박스권 라인 때 추가적으로 돌파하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알멕, 알맥도 오늘은 아니지만 이 앞전에 거래량들이 점점 장대 양봉과 함께 들어왔던 요런 모습들, 그리고 요런 모습들까지도 세력의 매집이지 않을까. 요런 부분들이 세력의 매집이라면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 기간 조정도 오래 받은 상태에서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부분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어, 이거 한번 세력의 매집이라면 단기적으로 더 큰 상승도 생각보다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최근 이평선 라인 때도 모인 구간에서의 지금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분명 있기 때문에 알맥도 일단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은 명확하게 보시면서 한번 이제는 정말 기대해봐도 될 요런 차트를 만든 게 아닌가, 저는 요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요렇게 어, 이차전지도 오늘 또, 어, 최근에 자주 설명드려서, 어, 너무 지겹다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요렇게 반도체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때는 정말 매일매일 거-, 빠지지 않고 반도체에 대한 설명을 드렸던 만큼 이차전지도 점점 그런 호르-, 흐름이 오고 있는 게 아닌가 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그룹주 중에 제가 설명드렸던 포스코, 그리고 어, 포스코와 그리고 요 에코프로 요쪽 역시나 대장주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포스코, 에코프로 그룹주들을 한번 잘 보시면서, 특히나 대장주의 역할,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그런, 어, 시가총액이 큰 대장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들 참고하시면서 잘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